안녕하세요, 봉신남입니다. 지난주에 정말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여러분, 눈길에 여러분은 어떻게 운전을 하시나요? 평소와 똑같이 속도를 내고 운전을 하시나요? 아니면 눈길이 미끄러워 속도를 조절하고 그에 따라서 주위를 좀 더 살피고 안전운전을 하시나요? 아마 눈이 오는 길은 모두가 바닥이 미끄러울 것을 예상하고 그리고 시야가 좁아진 것을 알기 때문에 더 조심하게 운전을 할 것입니다. 지금의 미국 증시 상황도 그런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제롬 파월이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십이월 빅 스텝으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를 인상하겠다고 하여 기준금리가 사 점 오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파월이 쏟아낸 매파적 발언입니다. 내년 기준금리를 오 점 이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는 발언으로 미국 주식시장은 산타랠리는커녕 지난주에 많은 하락을 했습니다. 정말 스크루지 같은 파월입니다. 그에 따라서 저의 계좌도 계속적으로 마이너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안전을 생각해서 보수적으로 투자를 해야겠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내리는 눈처럼 주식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운전을 하듯 이럴 때는 조금 조심스럽게 안전운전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마이너스를 보고 있음에도 제가 주식시장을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배당금 덕분입니다. 십이월은 그래도 배당금으로 백만 원이 넘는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약 팔백이십이 달러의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매달 이렇게 배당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저희 포트폴리오는 JEPI, zim, 에스씨에이치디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배당이 크게 나오는 달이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개의 달을 제외한 일월, 이월, 사월, 오월, 칠월, 팔월, 시월, 십일월에는 배당금이 사실 한 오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들쑥날쑥한 배당금을 저는 포트폴리오 재구성을 통해서 내년에는 매달 배당금을 평균적으로 백만 원을 넘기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체적으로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배당을 통해서 이 마이너스를 메꿀 수 있다고, 또 이렇게 주식이 계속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배당을 받는 재미가 있다면 저는 투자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배당금이 한 번씩 나올 때마다 주식은 조금 떨어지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어느 정도 재미를 느끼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을 통해서 저는 배당을 늘리면서 마이너스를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눈이 내리는 시국에 저는 스노우 타이어를 갈아 낀다는 생각으로 지금은 JEPI에 집중 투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 중에 내년까지 JEPI 천 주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천 주 달성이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거의 칠천만 원 가까운 돈이 필요한데 산술적으로 지금 제가 투자한 오백삼십만 원을 제외하고 육천오백만 원에 가까운 돈을 일 년 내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을 아, 제가 잘못 얘기한 것이지만 아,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에서 김승호 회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책에 잘못 쓰여진 재산 수정을 요청했는데 이미 출판이 돼서 그냥 자기가 그 잘못 쓰여진 재산을 모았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저도 제 영상에서 잘못 말한 말을 어떻게 이미 내뱉은 말을 수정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내년에는 JEPI 꼭 천주를 모아서 안정적인 배당 흐름, 월 백만 원의 안정적인 배당 흐름을 만들고 그것을 또 재투자하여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꼭 성공하는 투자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